배추 결구가 덜 됐을 때 날씨가 추워지면 이렇게 해줘야 배추 속이 꽉 찹니다. 화면 두 번 빠르게 터치하시면 더 많은 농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어요. 십일월이 되면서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기온이 오 도 아래로 내려가면 배추 뿌리도 추워서 수분이랑 양분을 거의 흡수하지 못해요. 그래서 비료나 물을 아무리 줘도 소용이 없습니다. 이럴 땐 해가 뜨고 오전 중에만 살짝 물을 보충해주세요. 흙이 너무 마르지 않게만 관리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해조 추출물이나 아미노산제를 같이 주는 거예요. 배추 세포의 내한성을 올려주고 냉해로 약해진 잎을 회복시키고 해조 추출물 속 알긴산이 세포막을 감싸서 저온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. 그리고 꼭 밤에는 귀찮더라도 부직포를 덮어주셔야 합니다. 찬 공기가 닿으면 결구 속부터 얼기 쉬워요. 부직포는 통풍은 되면서도 열을 지켜주니까 아침엔 걷고 오후 늦게 다시 덮는 게 핵심이에요. 결국 지금은 양분보다 환경이 답입니다. 물은 아침에만, 부직포는 밤에만, 그리고 해조 추출물 이렇게만 관리하면 결구가 멈춘 배추도 속이 꽉 찰 수 있습니다.